원효봉 중계소로 갑니다. 가야산 최단 코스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눈길에 앞 차량이 사고가 나서 여기서부터 걸어 올라가려고 합니다. 거의 중계소까지 5분의 4 정도까지 왔는데 나머지는 걸어서 올라갑니다. 내포 문화 발원지라고 하고요. 아까 차주분 사고도 있지만 여기 눈길이 위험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가급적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야봉을 이쪽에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이 있는데 지금 탐방로 통제 때문에 저는 그냥 임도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. 나무도 쓰러져 있고요. 낙석도 있고 조만간 이 나무도 도로가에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차로 6분 정도 되는 거리를 계속 올라갑니다. 날씨는 완전 곰탕입니다. 차로 손쉽게 인증하려다가 벌받았는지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와, 나무가 계속 지금 많이 꺾여 있네요. 한참 걸립니다, 한참. 와, 여기서부터는 아예 차량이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중계소에 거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KT 원효봉 중계소입니다. 더 가면 안 되고 여기 중계탑 보이는 곳에서 초소는 지금 없어졌는데 여기 등산 리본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이어집니다. 살짝 내려갔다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눈길이 계속 이어지고요. 살짝 내려갔다 올라갑니다. 오! 가야봉 안내 표지판도 있습니다. 드디어 계단이 보이고요. 가야봉 도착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오늘은.
날이 금방 이제 어두워지기에 원점회귀 바로 하산하겠습니다. 주차장 방향으로 할까 하는데 다시 임도 방향으로 올라갑니다. 눈길이라 힘이 몇 배로 더 들고 있습니다. 와, 이 줄 없었으면 진짜 완전 생명줄. 임도 도착했습니다. 나중에 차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초소 모양의 흙 담겨져 있는 여기 공터에다가 차량을 주차하고 방금 최단 코스로 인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차량으로 인증하려는데 차 사고가 있었고 여기 어차피 차로 못 올라왔을 것 같고요. 명산배 가야산 인증 및 산행 마치겠습니다. 해 떨어지기 전에 차 있는 데까지 빨리 가야 되는데. 긴장했더니 배고프네. 사고 차량은 빠지고 도착했습니다.